아, 요 문제 틀린 사람들 좀 있지. 그러면 안 되는데. 무슨 소리냐면, 아니, 우리가 알고 있는 천이 문제 맞아. 다만 나의 제시된 그래프는 자료 해석을 해야 되지. 그치? 그리고 그래프 해석의 기본은 뭐다? X축과 Y축의 값을 제발 봐라. 그래프라는 건 X와 Y의 관계를 설명하는 거니까. 우선 그림 가는 어떤 식물 군집의 천이 과정의 일부를 나는 이 과정 중 기역에서 조사한 침엽수 양수와, 아하, 얘가 양수래. 활엽수 음수의 크기가 높이야, 높이. 크기에 따른, 그러니까 나무 크기니까 나무 키 얘기하는 거겠지, 그치? 개체수를 나타낸 것이다. 기역은 A와 B 중 하나이며 A와 B는 양수림과 음수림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. 봐봐. 우선 가는 천이 과정이야. 관목림, 양수림이 먼저죠. 양수림, 혼합림을 거쳐서 음수림이 되는데 이 문제 되게 친절하거든. 잘 봐봐. 침엽수가 양수래. 딱 봐도 뾰족뾰족뾰족 침엽수지, 그치? 그 다음에 활엽수가 음수래. 잘 봐. 여기 음수 어린 나무들 보이지, 그치? 얘네가 자라서 섞였고 나중에 음수만 우점종이 됐어 설명할 수 있는 그림이잖아. 자, 그래서 옆에 한번 엮어보자. 자, 기역은 AB 중에 하나야. 무슨 소리야? 이 지역이 양수림인지 음수림인지 판단하라는 거야. 그런데 X축이 크기고 Y축이 뭐니? 개체수거든. 잘 봐봐. 침엽수의 키가 크지? 큰 침엽수가 많아. 그지? 그때 활엽수는 없어. 대신 활엽수는 키가 작은 애들이 많아. 그치? 무슨 소리니? 요 상태잖아. 큰 침엽수와 작은 활엽수. 됐어? 그래서 요거는 어느 지역? A 지역 양수림을 얘기하는 거야. 이거 아마 허둥지둥 푼 사람들 그래프 안 보고 틀렸을 거다. X축, Y축 해석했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기역, 동그라미 기역은 양수림이다. 맞고요. 니은, 기역에서 H1보다 작은 활엽수는 없다. 뭘 없어? H1보다 작은 활엽수만 있지. H1보다 큰 활엽수가 없는 거지. 이게 크기라고. 됐지? 틀렸고. 디귿, 이 식물 군집은 혼합림에서 극상을 이룬다. 아니, 이건 아니지, 그치? 극상 끄트머리, 음수림에서 극상을 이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기역만 맞는데 자료 해석 형태로 바꿨을 뿐이다. 천이 문제를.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. 주의해서 읽으면 됩니다. 아셨지?